안녕하세요. 알고 쓰는 젤리핏 알쓰젤의 젤리핏 에듀케이터 비누입니다. 오늘 드디어 제가 컨투어링 시스템 두 번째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어요. 늦게 돌아와서 죄송합니다. 오늘은 여기 손에다가 그때 저번에 예고해드렸던 기초젤을 이용한 바른 포름 만들기 형태 보정을 이제 여기다 보여드릴 텐데, 어, 오늘 모신 모델분은요, 손이 body가 굉장히 긴 분이에요. 근데 이분에게 뭘 시술할 거냐면, 이분은 지금 젤 네일을 하고 off를 해놓은 상태인데 off를 어, 마구잡이로 해주셔서 이렇게 굉장히 사이드에서 보시면은 울퉁불퉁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앞에 한번 볼까요? 이렇게 울퉁불퉁한 되게 요철이 굉장히 많은 이런 손톱인데, 이 손톱을 지금부터 바른 포름을 이용해서 위에를 매끈하게 이제 변 형태를 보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업이 지금 왜 필요하냐면요, 이 모델분한테 왜 필요하냐면, 그냥 이 상태에서 컬러링을 하시게 될 경우에는 아무래도 상상하시듯이 이 요철의 위에 컬러링이 되다 보니까 컬러링 자체가 굉장히 울퉁불퉁하고 완성도가 떨어져 보이게 시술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 위에다가 top gel로 어, 마지막으로 보정을 한다 해도 컬러링의 그 울퉁불퉁한 표면은 top gel로 가려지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뭐 커버가 가능하겠지만 그 완성도의 차이는 어쩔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베이스 단계에서 먼저 기초 젤 이용해서 형태 보정을 먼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모델분 손에다가 베이스 젤, 젤리핏의 베이스 플러스를 이용해서 형태 보정을 진행을 할 텐데, 제가 베이스 플러스를 선택한 이유는요, 일단 베이스 플러스 자체가 손톱의 바른 포름을 위해서 나온 제품이기도 하고, 그리고 점도를 생각해 봤을 때 손톱 위에 포름을 만들거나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하이 포인트를 만들거나 이런 식으로 형태를 보정할 때 가장 걸맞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점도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선택을 했습니다. 베이스 플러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요, 여기 위에 요, 여기 조이쌤 준비됐죠? 여기 위에 보시면은 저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요, 베이스 플러스의 활용도가 아주 어마어마하게 나타나 있어요. 제 영상 보시고 오시고, 이 베이스 플러스를 이용해서 지금부터 형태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세 단계에 나누어서 들어갈 거예요. 가장 먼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보고 같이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먼저 첫 번째 단계는요, 베이스 플러스를 아주 얇게 손톱에 도포를 해줍니다. 얇게 해주셔야 돼요. 기본 젤리핏 컬러링 바르듯이 점도 이 단계의 그런 방법으로 아주 얇게 시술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아주 얇게 긁듯이 발라주시면은요, 이렇게 손톱 표면에 요철이 그대로 보이죠. 이 상태에서 일단 첫 번째는 큐어를 합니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울퉁불퉁한 상태에서 그대로 큐어를 해주는 이유가 뭐냐면요. 어, 가장 먼저 들어가는 베이스 단계는 두꺼워지면 두꺼워질수록 베이스 젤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손톱 위에서 어, 수축이라는 게 조금씩은 일어납니다. 근데 그게 베이스를 얇게 바르면 얇게 바를수록 그 수축을 대비를 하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젤은 자, 어, 자기들끼리 뭉치는 성질이 있다 보니까 두꺼워지면 두꺼워질수록 손톱 위에서 수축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장 먼저 들어가는 첫 단계의 베이스 젤은 얇게 발라서 전체적으로 얇게 코팅해 놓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얇게 일단 먼저 시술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마찬가지로 얇게 똑같이 발라줍니다. 반드시 얇게 발라주셔야 돼요. 양이 많아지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얇게 발라주신 후에 이제부터 형태 보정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보정해줘야 될 부분은요. 특히나 여기 큐티클 부분에 보이는 요런 빛이, 지금 빛 비치는 게 보이시죠? 요런 지글지글한 빛. 이 부분을 깔끔하게 커버해서 밑에 쪽이랑 이어줘야 하는데 요거를 어떻게 보정을 해줄 거냐면요. 브러쉬에 베이스 젤을 삼분의 일에서 삼분의 이 정도 양을 떠주신 다음에요. 요거를 그대로 손톱 중앙, 큐티클 그 중앙에다가 올려놓습니다. 그 다음에 이 양을 그대로 위쪽으로 밀어서 그대로 밀어주세요. 위로 밀어서 큐티클 라인 예쁘게 맞춰주시고 그 다음 손톱을 아래쪽으로 내려주신 다음에 자연스럽게 leveling, 젤이 타고 내려올 수 있도록 손톱을 아래쪽으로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좌우로 베이스 젤을 끌고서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사이드 부분은 가볍게 위에서 아래로 쓸어 내려주시고요. 이렇게만 하시더라도 지금 위에 쪽에 아까 울퉁불퉁했던 부분이 많이 커버가 됐죠. 빛으로 봤을 때. 이 방법을 이용해서 손톱에 요철을 막아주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바른 포름으로 이렇게 시술을 하실 수가 있는데 시술을 하시다 보면 어느 쪽에 시간이 많이 지날수록요. 그리고 사이드에 어, 젤이 퍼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씩 옮겨줘가면서 전체적으로 예쁜 바른 포름으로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leveling을 기다리면서 진행을 해야 되는 그런 시술이기 때문에 어, 점도가 굉장히 묽은 그런 어, 베이스 젤로는 힘들어요. 지금 제가 사용하는 베이스 플러스가 딱 그런 적당한 점도로 나왔기 때문에 베이스 플러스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삼 단계로 베이스 젤 포름을 만들어줬고요. 빛으로 베이스 젤의 이 포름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눈으로. 이런 식으로 위에서 아래로 끊기는 부분 없이 울렁거리는 부분 없이 완벽하게 이어지게 이런 식으로 포름을 잡아줬으면은 이 위에다가 컬러링을 해서 차이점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젤리핏 풀 메이크업 시리즈의 에프엘 공사 번으로 컬러링을 한 다음에 전후를 비교를 해볼게요. 포름이 맞춰져 있는 것과 그냥 맨손톱에다가 컬러링 시술한 거랑 둘이 이렇게 컬러링 완료가 됐고요. 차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전후의 차이를 확실하게 보셨죠? 베이스 젤에 포름만 이렇게 조금 보정을 해줘도 컬러링이라든지 아트를 하셨을 때 훨씬 더 완성도 높은 그런 시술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워낙 건강해 보이는 그런 손톱이라든지 뭐 그런 패션, 그런 메이크업들이 유행을 하잖아요. 어, 우리 이렇게 손톱도 건강해 보이게 이렇게 보톡스 맞은 것처럼 이렇게 투명하고 예쁜 손톱으로 고객님들 예쁘게 시술해 주시고 훨씬 더 완성도 높은 그런 시술로 어, 유명해진 매장을 우리 다 함께 꿈꿔보아요. 그럼 오늘 네일 컨투어링 시스템 첫 번째 방법, 기초젤을 이용한 바른 포름 만들기는 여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질문사항은 언제나 댓글로 달아주시면 바로바로 확인하는 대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다음 영상인 컬러젤을 이용한 피부 톤업 효과와 면적 보정 그 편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예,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수고해주신 모델분 너무 감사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알고 쓰는 젤리핏 알쓰젤의 젤리핏 에듀케이터 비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마지막으로 포름 보여주시는 거예요? 네. <laughs> 뿅.